안녕하세요, 한성카입니다. 오늘은 아크릴 ambient를 시공을 하려고 물건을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아크릴로 LED가 빛 퍼짐 없이 정말 이쁘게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 LED에 들어갈 모듈이고요. 어플을 통해서 색상 변경이나 무빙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제품인데요. 운전석이나 조수석, 뒷열에 들어가는 풋등, 이것도 마찬가지로 색상 변경이 모두 다 가능합니다. ambient는 아크릴 방식과 광섬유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광섬유 같은 경우는 장점은 가격이 많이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단점은 아크릴과 다르게 빛이 일정하지 않고 예민하기 때문에 조금만 꺾여도 빛이 꺾이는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크릴 같은 경우는 이런 꺾임이나 이런 게 있지 않고 LED가 정말 이쁘게 잘 나옵니다. 이거는 작업하면서 작업 영상 보여드리고 마무리 영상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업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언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차량의 구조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이 라인, 이쪽 라인까지 해서 ambient를 달아줄 겁니다. 그럼 도어 트림부터 탈거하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차량 부품 탈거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죠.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해주고요. 이제 이쪽에 ambient를 작업을 할 거예요. 엠비언트 라이트를 여기에 맞춰서 길이를 재단을 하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달게 되면 아무래도 이쪽에 눌리게 되면 간섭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가공을 할 거예요. 위치를 잡고 이 정도까지 올 거니까 여기서 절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모듈이 들어가고 이제 메인 모듈에서 블루투스를 통해서 모든 ambient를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려한 실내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SQ5 차량 아크릴 엠비언트 풋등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현재 무빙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풋등은 1열만 시공을 했고요. 정말 화려해졌죠. 좌측은 좌측으로 무빙이 되게 작업을 하였고요. 우측은 우측으로 무빙이 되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정말 아크릴 ambient는 빛이 퍼지지 않음으로써 정말 빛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화려하죠? 그리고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빛 설정도 모두 다 가능합니다. 풋등도 물론 마찬가지로 같이 연동이 되고요. 정말 수많은 색상으로 제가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작업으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색상 변경도 모두 다 가능합니다. 휴대폰으로 색상 변경을 하셔도 되고 스위치로 이렇게 변경이 모두 다 가능합니다. 밝기 조절도 모두 가능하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는 게 너무나 아쉽기도 하네요. 국산차, 수입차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이 가능하고요. 충분히 다이로 작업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차종마다 다르겠지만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는 도어 트림에서 전기가 차단되기 때문에 따로 실내 퓨즈박스까지 모두 다 배선을 끌고 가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상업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명이 바뀌면 생각이 바뀐다는 말처럼 조명 하나가 주는 이 편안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조명이 주는 이 행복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너무나 재밌게 정말 잘 놀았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도 빛나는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